요즘 어린이들한테 유행하는 티니핑 맞추기 하겠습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티니티, 아니, 어? 티니, 티니, 티니핑 맞추기. 음, 뭘까? 아, 하나도 모르는데 나? 한두 개 정도는 알겠다. 한두 개. 아마도 들고 있는 것과 관련이 있겠죠? 젤리인가? 젤리? 아, 마이구미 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이건 뭐야? 약간 젤리니까 젤리핑으로 하겠습니다. 젤리핑.
Nope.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왜 말랑핑이지? 너무 딱딱해 보인다. 풍선이 풍선이 아닐 수도. 음, 약간 돌덩이 같이 생겼는데 대리석 같은 거 약간. 아, 그거다. 그 옛날에 구슬 똑같이 생겼는데 뭐지? 아, 도적핑 아닌가? 도적이 나올 순 없지. 어린이들 보는 만화에 너무 도적같이 생기긴 했는데 도적 같지 않아? <laughs> 아니 이거, 이거 노란색을 그냥 빨간색으로만 바뀌기만 해도 도적인데? 도둑핑? 도핑? 어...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난 무조건 핑이 붙을 거란 말이죠. 뭐냐, 트리핑? 얘네 이름 뭐지? 티니핑. 핑이니까 아무래도 도적인데. 도핑 값싸. 아니, 도핑이 아무래도 안 돼. 아, 도적핑 해? 그냥 해. 원더핑? 왜 원더핑이죠? 어딜 봐서 원더핑이 되는 거야? 아니지, 아니지. 다 생각이 있을 겁니다. 다음 문제. 뭐지? 약간 바, 바다 컨셉인가? 보석이 좀 있으니까. 약간 청금석? 청금석핑? 블루 다이아몬드핑? 아쿠아핑? 마린핑? 마핑? 어, 도대체 뭐지? 제가 하나도 감이 안 잡히는데. 아쿠아핑 하겠습니다.
Nope.
어? 왜 짝짝핑, 짝, 짝짝핑이야? 짝재기가 아니잖아. 뭐지? 약간 미용사인가? 아, 저 머리로 방패를 해도 되겠어. 근데 권총 쏴도 아, 안 뚫릴 것 같은데? 미용핑, 미용핑.
Nope.
어? 왜? 왜, 왜, 왜 조아핑이야? 웃고 있어서 울상이면 울상핑이야? 다음 문제. 어? 완전 코끼리 아닙니까? 머리 코끼리핑. 설마 끼리핑? 이러는 건 아니겠지? 아휴핑? 아휴 핑. 약간 얘가 하는 행동이 약간 딱 보면은 아휴 한숨밖에 안 나오나? 애기다. 어, 아기핑.
Nope.
머핑? 다음 열, 열쇠핑? 열쇠공핑? 소환사핑? 검은 마법사핑? 아무리 봐도 열쇠공핑이란 말이죠. 열쇠공핑이니까 키핑, 가면핑? 어? 루비핑? 약간 표정이 우울해 보여. 슬핑. 루비는 딱딱하니까 단단핑일 수도 있죠. 루비는 또 날카로울 수도 있으니까 흉기핑. 루비는 또 둔기가 될 수 있으니까 둔기핑도 될 수 있고.
이 뭔 개 지랄이야!
보석핑인가? 아야핑? 막 나가자 이거지 지금. 아, 이거 뭐죠? 스노노빌? 아니, 스노노빌이 아닌데 스노우볼? 아, 피겨핑밖에 없는데. 피핑 아니면은 디어핑. 아, 발레. 이건 왜 들고 있는 거야? 어? 왜 들고 있는 거야? 확시. 오우씨. 전기 몽둥이를 들고 있어요. 딱 봐도 약간 불황아, 불량아 같이 생겼죠. 옷도 이제 꿰매서 입고 딱 이 옷은 안 입고 후드만 쓰고 있는 거야. 범죄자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문신도 한 거 보아하니 범죄핑, 악동핑, 불황아핑, 불량핑, 일진핑. 이것이 둔기핑인가? 몽둥이핑, 악동핑인 것 같은데?
맞췄어, 맞췄어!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이것이 이제 추리 능력, 이 엄청난 추리 능력 보셨습니까? 사탕을 들고 있어. 근데 사탕이 엄청 커. 대형 망치처럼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진짜 둔기인가? 대형 망치핑? 달콤핑? 사탕은 달콤하니까 삐짐. 왜 삐짐핑이야? 맨날 삐져있어? 얼굴을 왜 이렇게 노래? 상한 음식 먹으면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좀비처럼 생겼거든요 지금. 좀비핑? 좀핑. 약간 공주 느낌이긴 하거든. 아닌가? 좀비 공주인가? 좀공핑. 악역 같기도 하고. 마녀핑? 아, 그럼 모자에 씌웠겠지. 마녀는 무조건 뾰족 모자를 쓰고 나오기 때문에 마녀일 리는 없고. 공주핑 같아요. 아니 아니 왜 왜 주인데 주? 오타 났나? 오타 났는데 그냥 아휴 됐다, 그냥 이걸로 해 해가지고 된 건가? 미쳤네. 뭐지? 완 톱니바퀴 같은 걸 들고 있어. 이거 그건데 엘든링에 나오는 건데 그 책문관에 어쩌고 저쩌고 그거같이 생겼는데 머리에도 하나 있고, 아, 눈도 시뻘개가지고 옷도 빨개가지고 암령 같긴 하거든요. 책문관 핑? 블러드핑? 블러드핑일 수도 있잖아. 혈은핑? 핏빛핑? 아무래도 이건데 핏빛핑 갑시다. 왜 나나지? 아, 얘가 얘가 마녀다. 마녀 아니면 이제 알라딘 둘 중 하나인데 요술핑인가? 그래서 요술핑일 수도 있잖아. 요술핑 하겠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요술이잖아. 아! 전혀 힌트가 없죠? 스마트폰을 하고 있는데 안 보일 것 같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팔이 쬐깐해서 오늘 게임을 못하는 것 같은데 이게 최대로 뻗은 거죠. 내리면은 코가 닿겠죠? 터치가 되겠죠? 화면이 안 보이겠죠? 아무래도. 눈이 핸드폰보다 커. 이거 아니 여기 눈 사이에 핸드폰 놔두면은 요만큼 요만큼밖에 없을 거야. 안 보일 거야. 손, 얘네 눈, 눈도 못 댈걸요? 이마 만져봐. 못 만지죠? 아마도 중독핑이 아닐까요? 노라핑? 맨날 노, 놀아가지고 노라핑인가 보죠? 얘가 무슨 할버드 같은 요술봉을 들고 있고 양날도끼일 수도 있고 얘가 공주핑일 수도 있어. 행운? 뭐였어? 그 얘기 있잖아. 아까 그 양날도끼 들고 있는 개 시리즈 같거든요? 다른 애일 수도 있잖아. 무기가 달라졌어. 축하해 같은 느낌? 아니면 이게 화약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화기핑일 수도 있죠. 총핑. 좀 작은 얘가 소총핑, 조총핑, 아니 축하핑. 축하핑이겠죠? 당연하게도. 어떤 미친놈이 총을 생각해보고 있어. 축하핑 갑니다. 방글? 어? 메인 얼굴 아니야. 메인 간판. 하트핑이었는데? 하트핑. 아! 뭔 다이아 하, 하추야? 게다가 이렇게 추를 좋아해. 주, 유, 유, 유자를 좋아해 이렇게. 아! 다이아. 아! 다이아가 왜 있어? 오, 오, 두 개 이거 박아놨다고 다이아야? 여기 세 개. 많아봤자 세 개야. 예, 다음. 어? 아니 하나 맞췄는데 팔십육 퍼센트. 아니 근데 나 왜 하나야? 나 두 개 맞췄지 않아? 않았어요? 어, 이게 팔십육 퍼센트라고? 너무 어려운데? 그 제 뒤에 이십사 퍼센트나 있는 거잖아. 이걸 한 사람들 미쳤죠?